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목사님 말씀 오늘 잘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나아오라는 제목으로 우리 목사님 말씀 들었는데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먼저 우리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사실은 그 기타를 잘 치지는 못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목사님 반주와 찬양에 맞추어서 함께 이 영상 보면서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며 우리 받은 은혜를 되새기며 우리 함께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 우리 다시 한번 더 우물가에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목사님 통해서 은혜 많이 받았잖아요. 그죠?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한 가지만 놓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뭐냐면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 가는 문제나 또 공부하는 문제나 가장 중요하게는 여러분들 진로 때문에 걱정이 많고 어려움도 많이 있을 텐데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간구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저희가 목마릅니다. 저희가 너무 많이 힘듭니다. 저희가 너무 고나고 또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말씀 들었잖아요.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 돈 없는 자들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 먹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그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 이 시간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의 목마른 심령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과 감사를 다시 한 번 더 누리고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함께 뜨겁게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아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목마른 심령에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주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나고 지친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때 우리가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감사를 다시 한 번 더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다시 누리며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참된 은혜로 말미암아 새 힘과 새 능력 얻으며 우리의 모든 불안과 우리의 모든 두려움들을 떨쳐버리고 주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며 그들에게 새 힘과 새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참으로 기뻐하고 참된 만족을 회복게 되어지는 아버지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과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목마르고 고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시며 생수의 강을 허락하시며 참된 기쁨과 감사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고난하고 마음 어려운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믿음으로는, 우리의 실력과 능력으로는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없음을 우리 주님 앞에 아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의 곤고한 심령을 돌이켜 봐주시고 우리를 헤아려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 힘과 새 능력을 얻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다시 한 번 더 회복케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서 참으로 기뻐 춤추며 뛰노는 저희들이 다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도 놓지 말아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기뻐하고 춤출 수 있는 그날이 찾아올 수 있게 주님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말씀 붙들며 이 시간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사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은 새 힘과 새 능력 저희들에게 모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갑작스럽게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강화되어서 실행되어지는 바람에 여러분들의 얼굴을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영상으로 하니까 여러분들 또 기억나죠? 뭐가 기억나죠? 네, 믿고 10대가 기억날 텐데 목사님 믿고 10대 찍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깐 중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믿고 싶대 시즌2라고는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로나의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여러분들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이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영광스럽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절대 놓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우리의 유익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 분명히 붙들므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내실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몇 가지 광고 드리려고 영상 찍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우리 수련회가 시작되었었잖아요. 그죠? 우리 특강, 우리 크레도 우리 4주를 기획을 해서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우리가 2주까지밖에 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2주까지만 우리가 진행을 하고 이번 주가 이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3주 가장 중요한 3주차를 앞두고 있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하게 되면서 조금 무기한 잠정 연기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쉬운 친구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아쉽지만 목사님이 더 칼을 갈고 또 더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얼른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9월 6일까지 이사야 필사 다 하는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선물 준다고 했던 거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 있죠? 지금도 열심히 필사하고 있는 친구들 있는 줄로 아는데 여러분들 필사 매일매일 열심히 하셔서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신앙 지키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필사 열심히 쓰셔가지고 그 필사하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 매주마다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온라인 예배도 빠지지 말고 꼭 드리시고요. 얼른 잘 드리셔서 또 필사도 열심히 하셔서 상도 받고 은혜도 받고 이 코로나 가운데 새 힘과 새 능력 얻는 우리 헤세드 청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기까지 목사님이 준비한 내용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 안 드리면 좋겠는데 목사님은 영상 찍는 게 진짜 너무너무 싫어요. 잘 하지를 못해가지고 아주 곤욕스러운데 어쨌든 간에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만나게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또 이렇게 반갑게 웃는 얼굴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혹시 필사한 거 이렇게 하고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한테 인증샷 보내주시면 목사님이 기분이 좋아서 선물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필사 열심히 하시고 또 다음 주에 이렇게 만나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에서 매주 매일 새벽 예배 때마다 또 주일에도 우리 중요한 암송 구절을 우리가 외우고 있는데 오늘 암송 말씀이 뭐냐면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는 우리 이사야 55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넌데요. 앞글자만 따서 오넌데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목사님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는 이 암송 말씀이 있습니다. 듣기로는 9월 달에 암송대회가 있다고 해요. 우리 매일에 있는 새벽 예배 그 암송 말씀과 주일에 있는 암송 말씀 가지고 우리 암송대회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잘 외우셔서 좋은 결과 거둘 수 있게 되면 참 좋겠습니다.
55장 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다 외우시고 또 일주일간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헤세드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